최근 젊은 분들 사이에서 자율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자율신경실조증 환자분이 늘고 있습니다. 이 자율신경실조증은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되거나 외부 환경 변화에 우리 몸이 잘 적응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증상 때문에 약도 드시고 명상도 하시고 운동들도 챙겨서 하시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식습관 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증상군의 환자분들께 자주 강조드리는 식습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페인입니다. 이 카페인을 조금 줄여주셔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졸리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낮에는 밥 먹고 나서 피곤하니 한잔 하시고, 저녁 먹고서는 입이 텁텁해서 또 커피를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하루에 세 잔 이상 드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근데 이런 카페인들은 신경을 더 예민하게 만들거든요. 당연히 두근거림이나 불안감을 더 키울 수가 있어요. 하루에 한 잔 정도로 줄이거나 아니면 디카페인 커피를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종류도 조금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 음식이나 가공식품이 좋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의외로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푸는 분들이 계시죠. 달달한 케이크나 아니면 달달한 과자들 이런 거를 먹으면 일시적으로 기분이 풀리기도 할 겁니다. 근데 과자나 빵, 탄산음료 이런 것처럼 달고 첨가물이 많은 음식을 드시게 되시면 혈당을 급격히 오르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 자율신경도 함께 흔들릴 수도 있어요. 자율신경 실조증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께 드시는 거를 여쭤봤을 때 이 두 가지, 카페인하고 단 것들 드시는 비율이 꽤 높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단 것과 조금 연관이 되는데 나트륨 섭취를 조금 줄여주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젊은 분들이 밥을 해먹기가 번거롭기 때문에 편의점 음식이나 간편식을 자주 드시게 되는데요. 근데 이 편의점 음식이나 간편식의 나트륨 함량을 한번 보시면 조금 놀라실 수 있습니다. 의외로 나트륨 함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혈압을 올리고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취하시는 분들이 직접 해먹는 것도 조금 번거롭기 때문에 이런 간편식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 식사를 되도록이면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불규칙하게 먹거나 혹은 점심이나 저녁에 폭식하는 것도 조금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이 증상을 앓고 있는 분들 중에 일부는 먹고 나서 두근거림이나 어지러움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과식을 하고 나서 증상이 심해졌다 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음주는 당연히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스트레스를 풀려고 드시는 거지만 증상을 굉장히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어, 요거는 뭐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맵고 자극적인 음식들은 조금 참아주셔야 됩니다. 스트레스 풀겠다고 매운 음식 계속 드시면 위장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자율신경계가 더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일부분에게 해당이 되는데 상열감, 얼굴에 열이 난다고 얼음이나 차가운 거를 많이 드셨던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얼음은 조금 줄여달라 라고 했더니 증상이 완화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맛이 없다고 굶거나 너무 적게 드시는 건 조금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대로 된 영양분 섭취가 없으면 두근거림이나 어지럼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조금씩이라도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기 종류, 요거를 조금 말씀드릴 거는 이건 사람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었어요.
근데 대체로 고지방이나 포화지방산이 많은 육류를 드시게 되시면 자율신경의 균형을 교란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소화 과정에서 위장관의 부담이 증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몸이 스트레스 상황으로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꼭 채식을 해야 되냐? 이게 꼭 채식까지는 하실 필요는 없지만 되도록이면 식이섬유 비율을 조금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연구 결과로는 식물성 식습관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몸의 스트레스 반응을 낮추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젊은 환자분들한테는 조금 힘드셔도 간편식이나 레토르트 음식들 조금 줄이시고 샐러드나 아니면 채소 종류를 꼭 챙겨 드시라고 하고 있어요. 식이섬유가 장내 미생물 중 유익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주신경에 영향을 줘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채식이 아니더라도 지방이 적은 닭가슴살이나 혹은 생선으로 저지방 단백질을 선택하시고 채소나 샐러드 종류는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이런 증상을 앓고 계셨던 분들 중에 이런 식습관을 했더니 조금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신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